안녕하세요. 2025년 12월 7일 0시 경제 뉴스를 전해드립니다. 오늘 주요 경제 이슈 15가지를 상세히 분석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뉴스입니다. FT 올해의 인물 25인에 젠슨 황 등 선정. 한국계 미셸 강도 포함. 두 번째 뉴스입니다. 요즘 새 아파트에 이건 필수죠. 무인세탁함 집청소 서비스 빠르게 확산. 세 번째 뉴스입니다. 유니스트기술지주, 팁스타운 입성, 서울사무소 개소. 네 번째 뉴스입니다. 가스공사 소식, 생성형 AI 서비스 플랫폼 전격 오픈 외. 다섯 번째 뉴스입니다. 1군 발암물질 검출, 써브웨이, 랍스터 접시 전량 회수. 여섯 번째 뉴스입니다. 발달장애인 예술단 운영, 전기안전공사 한국장애인인권상. 일곱 번째 뉴스입니다. 서부발전, 코웨포 AX 페스티벌 개최, AI 대전환 청사진 공개. 여덟 번째 뉴스입니다. 1201회 로또 1등 19명, 당첨금 각 14억 1456만원. 아홉 번째 뉴스입니다. 이러니 다들 강남 강남하지. 강남으로 터전 옮기는 뷰티 기업들. 열 번째 뉴스입니다. 주유소 기름값 6주 연속 상승. 다음 주 소폭 하락. 11번째 뉴스입니다. 해외 증권투자 작년 1.7배 증가. 고환율 불렀다. 12번째 뉴스입니다. LG유플러스 AI 서비스 고객 36명 통화정보 유출. 13번째 뉴스입니다. 청주행 에어로케이 항공기 대만으로 회항. 승객 165명 현지 체류. 14번째 뉴스입니다. AI 이용자 개인정보 유출에 LG유플러스 해킹 아닌 직원 실수, 휴먼에러에 의한 사고. 15번째 뉴스입니다. RJ크립토, 왔다몬, 화성시 매양리 프로젝트 핵심 기술 사례로 발표. 이상으로 오늘의 경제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더 자세한 정보는 설명란을 확인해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